잔자잔자잔자잔자잔자잔 주, 주, 주. 헤이, 헤이, 주, 주. 장치에서 이 밤이 새기 전에 춤을 춥시다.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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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부기. 자, 기타부기 한번 해봅니다. 자, 손을 한번 주무시고 일어나면 요 손을 올려야 돼. 준비 운동. 손을 잡았다가 펼쳐야 치매 예방도 되고, 요거, 요거 많이 하세요. 잼잼 도리도리잖아요. 잼잼, 잼잼. 잡았다가 펼쳐야 치매 예방도 되고 혈압 조절도 되고. 자, 기지개 켭니다. 자고 일어나서 아이고 잘 잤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기지개 켜고 나면 세수해야 되지. 세수 쫙 펴고 세게 펴고 세수하기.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손도 바꿔보고 하나, 둘, 셋, 넷. 세수하고 나면 뭐합니까? 밥 먹어야지. 하나, 둘, 셋, 넷. 둘. 이 어깨를 올려 어깨가 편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그 다음에는 양치질 해야 되겠지. 하나, 둘, 셋, 넷. 둘, 둘. 노래 맞춰서 이거 자꾸 하면 나이가 들면 자꾸 팔에 힘이 없는데 팔이 힘이 있어야 안 넘어져요. 어르신들은 넘어지면 큰일 납니다. 왜? 넘어지면 머리 다치면 그냥 머리가 위험해져요. 치매도 빨리 오고 뇌졸중 오면 막 큰일 납니다. 뇌출혈 와도 큰일 나고 머리에 피가 나면 안 되니까 팔에 힘이 있으려면 운동 많이 해야 되겠지. 노래하면서 하면 돼. 그냥 하루 둘 셋 이러면 재미없어 못해. 노래 맞춰서 하면 합니다. 자, 노래하면서 합니다. 인생이란 무엇인지 청춘은 즐거워 피었다가 시들으면 다시 못 필 내 청춘. 마시고 또 마시어 취하고 또 취했어. 이 밤이 새기 전에 춤을 춥시다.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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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기 부기 우기 부기 우기 기타부기. 이절합니다. 인생이란 무엇인지 청춘은 즐거워 한 번 가면 다시 못 올 허무한 내 청춘 마시고 또 마시어 취하고 또 취했어 이 밤이 새기 전에 춤을 춥시다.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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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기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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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기 기타부기. 어, 어머니 노래 너무 잘하신다. 박수 한번 치세요. 우와, 노래를 열심히 크게 잘하든 못하든 노래를 크게 부르면 스트레스가 풀리잖아요. 어르신들 우울증 풀립니다. 크게 불러야 배에다 힘을 주고 입을 크게 벌리면서 불어야 배에서 나쁜 공기가 전부 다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복식 호흡이 돼서 내 건강이 좋습니다. 그러면서 흔들면 더 좋죠. 아, 흔들면 더 좋아요. 자, 부기, 기타부기 다시 한번 해봅니다. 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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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흔들고 짠짠짠 박수 세 개 흔들고 짠짜라짠짜라짠짜. 인생이란 무엇인지 청춘은 하호호 하하호호 하 춤을 춥시다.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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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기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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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기 기타부기.